8월 23일 MLB 해체 분석 프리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로라도 대 피츠버그입니다. 콜로라도는 센자텔라가 선발인데요. 패스트볼이 전체 투구의 절반을 차지하고 슬라이더가 30% 정도 됩니다. ERA가 5.20으로 불안한 편이고 특히 5이닝이 넘어가면 피안타율이 15% 이상 높아집니다. 쿠어스 필드에서는 버티는 힘이 있지만 원정 특히 PNC 파크에서는 슬라이더 제구가 자주 무너진다는 게 큰 약점이에요. 피츠버그는 애시크래프트가 나섭니다. 91마일 패스트볼과 커브를 주무기로 쓰는데 ERA는 4.80. 하지만 홈에서는 커브 헛스윙 유도율 평균보다 8% 높고 6이닝 이후에도 피홈런이 줄어드는 안정감이 있습니다. 긴 이닝 소화력에서는 확실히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선은 콜로라도의 CJ 크론이 패스트볼 상대로 타율 290을 기록하면서 초반 공략이 기대되고 피츠버그의 브라이언 레이놀즈는 슬라이더 상대로 300을 치고 있습니다. 결국 센자텔라가 슬라이더를 제대로 제구하지 못하면 레이놀즈가 결정적인 타점을 올릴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이 경기는 선발 무게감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센자텔라는 원정에서 쉽게 흔들릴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애시크래프트는 홈에서 긴 이닝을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상 피츠버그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